악.
동.
친. 구들.
구들.
다시 악동친.
구들.
오케이.
자, 오늘 부엉이는 악동 친구들 아니기 때문에 없습니다.
아니, 뭔 소리야.
아, 있고요.
지금 제가 이상한 걸 만들었는데 이 모형을 부수지 않고 자연스럽게 만들기.
아, 나 할래, 나.
<laughs> 잠깐만, 됐다. 그러니까 이거 좀 그냥 코도 좀 만들자.
지금? <laughs> 뭔데? 코가 옆으로 났잖아. 싫어하는 그림을 만들자.
뭔데?
한골
이거 뭐 났어. 두 번째.
인중에 나는 거야.
콧물에도 났어.
눈이 굳은 거야, 이거.
눈곱, 눈곱.
<laughs> 이거 떼어지기 불편하게 금으로. 여기 피나, 피나, 피나. 엄청. 눈 안 떠지잖아.
아니야, 아니야. 구멍 있잖아, 여기.
눈썹 자. 잠시만. 눈썹 만들게.
눈썹, 눈썹.
아니, 내가 할 거야. 눈썹, 눈썹을.
참고로 이미 만든 건 부수면 안 돼. 눈썹.
수염도 만들자. 수염 만들어. 수염 만들어. 여기 파리 살 듯? 여기 파리 살 듯? 여기 파리 살 듯? 여기 파리 살 듯?
파리?
어, 두 마리인데?
썸네일. 찰칵.
잠시만.
야, 지금 너무 좋아서 웃고 있네.
괴로워하고 있는데? 잠시만. 찰칵.